진리에 이르는 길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도 저번 시간에 이어 경기도의 도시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전세 폭등의 원리를 살펴보겠습니다. 전세는 한국에만 있는 임대료의 한 형태죠. 그래요. 어떤 이들은 임대차 3법이 전세 폭등을 일으켰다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요. 또 어떤 이들은 아니라고 또 얘기하고 있죠. 하여간 전세가 폭등하면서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죠. 많은 사람들이 전세를 얻기 위해서 이렇게 줄을 서 있죠. 그래요. 볼까요? 뉴스 1 2020년 10월 14일 날 나온 기사죠. A씨는 최근 가족과 서울의 한 아파트 전세 매물을 보러 갔다가 황당한 경험을 했다. 전셋집 앞에 9개 팀이 줄을 서 대기하고 있었던 것. 전세 매물은 적은데 수요가 몰리면서 대기줄까지 생긴 것이다. 순서를 정해 집을 본 사람들은 가위바위보와 제비뽑기를 통해 최종 계약자를 선정했다. 탈락한 사람들은 허무하게 돌아서야 했다. A씨는 요즘 전세 씨가 말랐다고 해도 이 정도일 줄 몰랐다며 정말 어마무시하다고 말했다. 이상하죠. 임대차 3법이 이렇게 전세 폭등의 원인이 아니라고 주장하는 이들은 뭘 근거로 되나요? 전세를 놓는 집, 주택 자체의 수가 크게 감소하지 않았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죠. 그래요. 따라서 임대차 3법이 전세 폭등의 원인이 아니다 그러죠. 또 어떤 이들은 뭐라 하나요? 집값이 상승하면 전세값이 그냥 상승한다 이렇게 주장하는 이들도 있죠. 그래요. 일치할 수도 있고 일치하지 않을 수도 있겠죠. 과거에 2010년대 전세값은 상승하지만 주택가격은 안 오른 경우도 있죠. 그래요. 그건 현상만 보고 얘기하는 거죠. 장기적으로 보면 뭐 전세 가격이나 주택 가격이나 올라가니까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뭐 그 원리를 이해하고 얘기하는 건 아니죠. 그래요. 그래요. 폭등 원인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특별히 뭐 임대차 3법이 폭등의 원인이다라고 주장하는 이들은 있어도 그 원리가 적게 말하는 이는 없죠. 직관적으로 그냥 아는 거죠. 뭐. 그래도 원리를 알아야죠.
그래요. 임대차 3법에 뭐가 있나요? 전월세 상한제, 전월세 신고제, 계약갱신 청구권 세 가지가 있죠. 전월세 상한제, 그러니까 가격을 일정 한도 이내 이상 못 올리게 하는 거죠. 이런 건 상승 원인이 돼도 폭등 원인은 안 되죠. 왜 상승 원인이 되나요? 임대주택의 수익을 떨어뜨리죠. 그러면 임대주택을 안 하려고 하겠죠. 그러면 임대주택 공급이 잘 안 되겠죠. 상승 원인은 될 수 있는 거죠. 근데 장기적으로. 하지만 폭등 원인은 아니죠. 전월세 신고제도 마찬가지죠. 상승 원인은 되지만 폭등 원인은 되지 않아요. 그럼 뭐가 문제일까요? 계약갱신 청구권이 문제인 거예요. 그래요. 계약갱신 청구권도 임대주택 공급의 이점을 떨어뜨리죠. 그 상승 원인은 돼요. 근데 이것은 동시에 폭등 원인이 돼요. 전세주택이 한 채도 안 줄어도 폭등시킬 수가 있어요. 원리상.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느냐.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 원리가 간단해요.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에요. 일정 기간 전세주택 공급량이 2만 채라고 가정할게요. 그리고 신규 전세 수요량이 3,000채라 가정할게요. 그래요. 새로이 아파트를 임대하는 이가 3,000명이라고 보면 돼요. 수요자가. 그래요. 3,000채를 수요한다고 가정할게요. 그럼 일정 기간 이제 2,000채가 공급된다는 말은 뭔가요? 2,000채 중에서, 2만 채 중에서 계약이 만기가 되는 게 2만 채라는 거죠. 그래요. 그러면 그 2만 명도 어떤가요? 전세를 구해야 되겠죠. 전세주택을 구해야 되겠죠. 그렇게 가정하는 거예요. 그럼 수요량은 몇 채가 되나요? 수요량은 23,000채가 되죠. 공급량은 몇 채인가요? 그냥 일정 기간 그냥 계속 2만 채라고 가정하면 공급량 역시 2만 채죠. 그러면 수요자들 간 경쟁률은 어떻게 되나요? 공급량 2만 채, 수요량 23,000채니까 수요자들 간 경쟁률은 1.15대 1이죠. 이런 상황에서 그래요. 수요량이 단순히 공급량을 초과했다 해서 많이 오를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서서히 올라가겠죠. 이런 경우는. 공급자 한 명이 접할 수 있는 사람이 한 명이라는 거예요. 어지간하면. 그런 상태에서는 어떤가요? 가격을 함부로 올릴 수 없겠죠. 또 새로운 거래를 하려면 또 수수료도 내야 되잖아요. 중개 수수료도 내야 되고 그러니까.
함부로 올릴 수가 없어요. 그런데 다음 볼게요. 한 채도 안 줄었어요. 그냥 가정이 똑같아요. 일정 기간 전세주택 2만 채, 신규 전세 수요량 3천 채. 그래요. 근데 2만 채에는 세입자가 살고 있죠. 임차인이 살고 있죠. 근데 2만 채 중에서 19,000명이 계약 갱신 청구권을 행사했다고 가정해보세요. 그럼 시장에 몇 채가 나오죠? 시장에서 공급되는 임대주택은 1,000채죠. 신규 전세 수요량 몇 채예요? 3,000채죠. 그럼 경쟁률이 어떻게 되나요? 수요자들 간 경쟁률은 그래요. 4대 1이죠. 4대 1이 되는 거예요. 맞죠? 왜 그래요? 이 1,000명은 사정이 있어서 계약갱신 청구를 못한 거죠. 못한 거예요. 예를 들어서 예외 조항이 있잖아요. 집주인이 예를 들어서 살겠다고 하면, 실거주하겠다 하면 나와줘야 되죠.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 보면 이거 임대차 3법에 그렇게 나와 있죠. 그래요. 뭐 그런 경우도 있고, 뭐 집을 사버리는 경우도 있겠죠. 전세값이 자꾸 올라가니까. 그러면 500명은 사고 500명은 전셋집을 구한다 치면 어떻게 되나요? 3.5대 1이 되는 거죠. 그래요. 어떤가요? 공급자는 한 명만 만나는 게 아니죠. 수요자. 여러 명을 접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어떡할까요? 공급자 입장에서는 가격이 올라가면 좋죠. 올리려고 하겠죠. 굳이 또 올리려고 안 해도 수요자들 간에 경쟁이 붙겠죠. 당연히 올라가는 거예요. 예전에 얘기했죠. 마스크 얘기도 했고, 아파트 폭등의 원인도 얘기했죠. 폭등은 무조건 그 실수요자가 올리는 거예요. 그래요. 경쟁하면서 올리는 거예요. 필요하니까 반드시 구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투자자는 반드시 필요한 게 아니잖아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요. 보세요. 전세주택 한 채가 안 줄었다 가정해도 올라갈 수 있죠. 그럼 피해자는 누가 되나요? 신규 수요자가 되고, 신규 전세 수요자가 되고, 또 누가 되나요?
그 19,000명은 무사한가요? 아니죠. 또 새로운 계약을 할 때는 이제 폭등한 가격에 전세 계약을 해야 되는 거죠. 다 피해자죠. 23,000명의 피해자가 생기는 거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요. 이해가 되죠? 경쟁률이 그렇게 만든 거예요. 결국은 임대차 3법에서 뭐가 원인이 됐나요? 계약갱신 청구권이 원인이 된 거예요. 그래요. 언제까지 이런 일이 지속될까요? 이런 얘기했죠. 김현미 국토교통부 장관이 임대차 입법 시행으로 전세값이 오르는 현상에 대해 전세시장이 지금은 불안하지만 몇 개월 있으면 안정을 찾을 것이라고 전망했다. 몇 개월 뒤에 안정이 될까요? 이 계산해보면 금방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김현미 국토교통부 장관도 보면 수학 공부를 안 한 거죠. 뭐 고등학교 때 뭐 대학 들어가기 위해서 공부했겠지만 그 뒤로는 뭐 수학하고 다 쌓아놓고 지냈죠. 그 진리에 이르는 길에서 뭐라 했어요? 수학도 좀 공부해야 한다 그랬죠. 유클리드가 쓴 기하학 원론 한번 읽어보라 그랬죠. 계산하는 게 어렵지 않아요. 왜 어렵지 않나요? 계약갱신 청구권이 더 이상 효과를 내지 않는 상태가 언제 이루어지느냐, 그걸 계산하면 되잖아요. 그 뭐 어렵나요? 최근에 계약갱신 청구권을 행사한 사람은 2년 뒤에 어떻게 되나요? 계약갱신 청구권을 행사하지 못하죠. 정상적으로 이제 그런 계약갱신 청구권을 행사한 사람은, 행사한 사람이 거주한 집은 정상적으로 시장에 나오겠죠. 당연하죠. 그래요. 근데 이 참 법 시행이 정확하게 언제부터인지 모르겠는데 한 8월 1일부터로 알고 있는데, 그러면 예를 들어서 2020년도 6월 달에 전세 계약 한이 어떤가요? 계약갱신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죠. 언제까지? 2022년 6월까지 계약갱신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잖아요. 2019년도 예를 들어서 6월 달에 전세 계약 한이도 계약갱신 청구를 할 수 있잖아요.
그럼 언제 끝나나요? 2022년에 끝나죠. 그러면 이제 다 계약갱신 청구권을 한 번씩 행사했으니까 정상적인 물량이 나오는 거죠. 그렇게 되는 거죠. 2년 걸리는 거죠. 2년. 딱 계산해보면 바로 나오잖아요. 뭐 계산을 못해요 그거. 딱 계산하면 나오는 거지. 그래요. 서울에 경기도가 있는데, 경기도에 보면 또 양주시가 있어요. 양주시는 파주시와 남양주 사이에 있죠. 의정부하고도 접하고 있죠. 동두천 시 아래에 있죠. 양주도 신용평가를 해봐야 되겠죠. 양주시 아파트에는 양주 푸르지오가 있고 현대아파트가 있어요. 그래요. 연이자율에 입각해서 신용평가를 할 수 있다 했죠. 그럼 양주 푸르지오는 3.13 나오고 현대아파트는 3.67 나와요. 서울보다 두 등급 아래죠. 연이자율에 입각한 신용등급은 C등급이에요. 그래요. 양주 푸르지오는 2016년에 2억 500만원에 거래됐고 2020년에 2억 3천만원에 거래됐어요. 2,500만원 올랐죠. 12% 올랐어요. 현대아파트는 2016년에 1억 7,400만원에 거래됐고 2020년에 2억 600만원에 거래됐어요. 3,200만원 올랐죠. 18% 올랐어요. 그래요. 양주 푸르지오는 2006년도에 지어졌고 현대아파트는 1997년도에 지어졌죠. 그래요. 근데 오래된 아파트가 더 많이 올랐어요. 이런 것도 유의 깊게 봐야 되는 거예요. 하여간에 수익률은 어떤가요? 가정에 따르면 뭐 별도로 언급하진 않겠습니다. 29% 이하는 C등급이라 했죠. 투자 수익 등급은 C등급이에요. 연이자율도 C등급이고 투자 수익 등급도 C등급이니까 양주시는 C등급, CC등급이 되죠. 그래요. 그런데 현대아파트를 좀 볼 필요가 있어요. 이게 좀 괜찮아요. 보세요. 현대아파트는 18% 올랐잖아요. 좀 오래됐지만. 근데 양주 푸르지오는 2006년도에 지어졌는데 12% 올랐잖아요. 2,500만 원 올랐잖아요. 어느 게 더 잘 오를까요? 새 아파트라고 무조건 잘 오르는 건 아니라는 거죠. 현대아파트가 더 낫다는 거죠. 과거에도 안 봤어요. 2006년도 가격을 보니까 현대아파트는 8,900만 원 했어요. 그럼 많이 올랐죠, 그동안.
양주 푸르지오는 2006년도에 1억 7천만 원 했어요. 훨씬 비쌌죠. 근데 별로 안 올랐어요. 그 차이가 뭘까요? 현대아파트를 보니까 이 덕계역이 있는데 현대아파트는 바로 역 근처에 있죠. 그래요. 1호선이죠. 1호선. 이게 괜찮은 거예요. 사놔도 괜찮겠죠. 월세도 계속 올라갈 가능성이 크겠죠. 임대료도 계속 올라갈 가능성이 크죠. 희소 가치가 있다는 거예요. 가격도 별로 안 비싸죠. 월세도 작지 않죠. 720만 원이죠. 1년에. 그럼 7,200만 원 되죠. 7,200만 원 되는 거예요. 한 5천만 원 있으면 살 수 있죠. 이런 거는. 이런 건 사놓으면 괜찮은 거예요. 대출 좀 받고. 별로 안 올랐으니까. 그래요. 대출도 정상적으로 될 가능성이 크겠죠. 그래요. 이런 아파트들을 찾아봐야 되겠죠. 이런 건 사도 돼요. 그래요. 괜찮죠. 양주시 신용평가도 했습니다. 양주시가 하나 빠져서 또 추가로 한 거예요. 이로써 경기도에 있는 도시들이 신용등급을 모두 확인했어요. 이번 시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